유아개야 개사당 오늘의 게임 배드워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아무것도 안하고 빵kill 0 데미지로 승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과연 이게 될까? 뭐 쉽지만 한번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Let's get it! Kill 안하고 승리하기를 할 건데 이게 가능할까? 우리 팀 애들이 진짜 잘해줘야 되거든. 그래서 저는 알아서 우리 팀 애들이 침대 깰 수 있게 저는 자원을 먹어서 자원 싸움만 계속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를 하기 위해서 우리 팀 애들이 굉장히 잘해줘야 돼. 만약에 우리 팀 애들이 침대를 못 깨고 막 계속 죽기 바쁘다 그러면 그냥 아무것도 못하고 게임 질 것 같은데. 잡아야 돼! 애들아 잡아줘! 나 아무것도 못해! 벌써 우리 집에 온다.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큰일 났다. 잡을 수 있어. 얘들아 화이팅! 너네들만 믿는다. 믿고 있는다. 안돼! 얘들아 침대 터진다. 형 아무것도 못한다. 제발 침대 터져. 지켜줘. 그렇지. 무서워. <laughs> 와, 이거 고통받는데 잡질 못하니까. 지금 파란색 애들이 계속 우리 집 오거든? 이러면 그냥 내가 깨버리자. 와, 무서워. 안 싸울 거야. 일단은 침대 깨주고. 얘들아 내가 침대 다 깨고 다닐게. 너네가 알아서 해결하렴. 그렇대. 침대 다 깼다. 이제 우리 팀이 이기기만 하면 돼. 팀 애들 할 수 있어. 아, 그래도 다행이다. 트리톤이 9kill이나 했어. 잘하는 친구다. 이거 그러면 내가 방어만 해주면 된다. 믿고 있는다. 믿어도 되지? 침대 다 깨줬어. 한 명밖에 안 남았어. 제발 한 명만 잡아줘. 큰일 났다. 다갑 있나? 에메랄드 8개나 줬는데? 잠깐만, 우리 팀 애들이 저를 알아보기는 했어요. 제발 얘들아 화이팅! 너네들 할 수 있어. 잡아! 타갑 온다. Somebody help me. 타갑 아무나 챙겨라. 빨리 맞춰. 그렇지! 상대팀 자원 계속 뺏어 먹어주자. 안돼, 우리 팀에 죽었어. 내가 자원 싸움에서 이겨줄게. 한 대도 안 때릴 거야. 지금 빵kill입니다. 저 한 명만 잡으면 되는데. 자, 지금 일단은 3tier 찍힙니다. 그렇지. 또 3tier였구나. 이거 철 한번 빼주고. 이러면 이득. 잡질 못하니. 달팽이 같은 거 사서 묻히면 되잖아. 또 못해. 와, 나이스! 나이스! 와, 빵kill에 0 데미지로 이겼어. 오. 아, 우리 팀 트리톤이 잘했다. 아, 칭찬해. 이걸 너무 쉽게 이겨버려서 이게 원래 쉬운 미션인가? 라고 생각이 들 수도 있어서 한 번 더 해볼게요. 원래 이렇게 쉽게 이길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안 했거든? 너무 쉽게 이겨갖고 더 당황스러워. 제발 오지 마라. 나 공격 못한다. 침대가 빨리 안 깨지게 방어부터 하자. 좋았어. 아니야, 오지마. 제발 오지마. 나 무서워.
나 못 도와준다. 알아서 잡아라. <laughs> 아, 살려줘. <laughs> 오, 우리 사이버 있어갖고 자원 빠르다. 아, 다이아 골렘 나왔는데 먹질 못하네. 가자, 침대 깨러. 야미. 어, 살려줘. 아. <laughs> 아, 공격을 못하니까 힘드네. 나머지는 우리 팀한테 맡기고 내가 주황색 깨자. 됐다. 나머지는 우리 팀한테 맡긴다. 잠깐만, 이러면 또 너무 쉽게 깨는데? 나는 이제 할 일 다 했어 얘들아. 너네만 <laughs> 믿는다. 제가 할 수 있는 일 침대 깨는 거밖에 없습니다. 침대를 다 깨면 이제 자원 먹는 일이야. 더 이상 할 수 있는 일이 없다. 얘들아 잡아, 빨리 움직여. 나 무서워. 화이팅 화이팅. 오, 잡았다. 나이스. 아, 나 진짜 할 거 없다 이제. <laughs> 진짜로 할 거 없다. 오, 한 명밖에 안 남았네. Hey yo. 아, 저기 안 떨어져? 까비. 잡아라. 아, nice. GG. <laughs> 아니, 이게 이렇게 쉽다고? 에? 내가 생각했던 방향이 너무 다른데? 이게 쉬운 게 아닌데 왜 자꾸 쉽게 이겨버리지? 좀 내 예상과 다른데? 이러면 안 되는데? 내가 생각했던 거는 침대가 깨지고 쉽게 지는 건데 왜 이걸 <laughs> 이렇게 이기는 거야? 당황스럽네. 일단 방어를 좀 해줍시다. 다이아 두 개가 나와서 이제 티어 찍을 수 있습니다. 돌아다녀 보겠습니다. 금탐 때문에. 좋았어. 집으로 한번 가봅시다. 그래, 이번에는 침대를 좀 천천히 깨보자. 너무 빨리 깨서 이기는 것 같아. 오, 우리 팀이 깨는데? 아, 골렘 맛있겠다. 아, 근데 때리질 못하니 참. 오, 뭐야, 우리 팀이 침대 깨는데? 홀리 몰리. 내가 안 깨도 우리 팀 애가 알아서 침대를 깨버린다. 철갑옷을 찍어봤자 의미가 없긴 해. 내가 뭐 킬을 하러 나가는 것도 아닌데. 여기는 뚫기 힘들겠어. 방어가 좀 심상치가 않다. 3tier. 그렇지. 빠르다 우리. 오. <laughs> 오이 오이, 믿고 있었다고 우리 팀. 알아서 다 하는데? 아, 이번 판도 스근하게 이기겠는데요? 이번에는 팀 진짜 잘 만났다. 양털 가위가 없긴 한데 없어도 충분히 깰 수 있을 것 같아요. 갈 수 있나?
깼죠? 와! 와! 바이. 오! 일단 우리 팀이 어려워하는 것 같아서 대신 깨줬습니다. 자, 끝낼 수 있잖아. 우리 팀. 내가 침대 깨줬잖아. 이제 끝낼 수 있잖아. 믿고 있는다. 아, 잡을 수 있어 얘들아. 화이팅 화이팅. 힘을 내. 저 위에 잡아야 될 것 같은데 마이너라? 아이고, 이렇게 되면 내가 할 수 있는 게 없기 때문에 자원을 계속 챙겨 먹어주는 게 이득입니다. 자원을 먹어서 우리 팀한테 주면 돼. 마이너가 있어서 이럴 때는 자원 싸움 하는 게 좋습니다. 우리 팀한테 몰아주면 알아서 하겠지. 좋아요. 여기에 에메랄드 잔뜩 있어. 어, 이겼어. GG. Unbelievable. 또 이겨버렸는데? 왜 이겼지? 아니, 이게 이렇게 쉽게 이기는 게 아닌데 왜 이기는 거지? 온다. 지켜줘. 나 아무것도 못해요. 오, 이제 침대를 터뜨릴 수 있어요. 우리 보이드만 믿자. 마지막 한 팀밖에 안 남았어요. 근데 에얼이랑 노엘인데 타이밍이 들어가주면 된다. 대신 우리 팀한테 어그로가 걸렸을 때 저는 빠지면 됩니다. 아! <laughs> 한 명 낑겨서 죽였어. 제가 데미지 넣은 건 아니잖아요. 양털 블럭이 데미지 넣은 거니까 이거는 내 데미지로 정산이 안 되지. 오케이, 이거지. 이겼다. 왜 이기는 거야 도대체? <laughs> 왜 이기는 거냐? <laughs> 이렇게 0kill 0데미지로 승리할 수 있을까라는 의문으로 시작된 컨텐츠를 해봤는데요. 이걸 내가 생각했던 방향과 너무 다르게 흘러가서 당황했습니다. 이걸 이렇게 쉽게 이긴다고? 에? 여러분들도 한번 도전해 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. 다음 영상도 재미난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개박!